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민수기 22장 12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평지에 진을 쳤을 때 일어난 일들을 말씀해 주십니다. 이때 모압 왕이었던 발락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하고 번민하다가 묘안을 생각해내는데 이방 선지자로 유명한 발람을 데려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는 계략을 꾸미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고 발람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 이유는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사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은 창세기 12장 3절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우리는 저주하는 자들이 아닌 축복하는 자들이며 복을 전하는 이들이 곧 복의 근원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넉넉히 살아갈 수 있고 죽음 이후에도 걱정이 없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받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날마다 잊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은 가지 말아야 할 곳을 가지 않고 그 옛날 저주받은 삶으로 돌아가지도 않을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님으로 사는 삶이 되어 더 이상 죄 가운데 거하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선한 존재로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오직 예수님으로 사는 삶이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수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우리를 위해 생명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축복된 삶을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지 저주된 삶을 사는 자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옛날 죄에 저주받은 삶을 살아갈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삶을 소망하며 계속 살아내어 천하 만민이 복의 근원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영접하게 되는 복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코로나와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이들 가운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셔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복된 삶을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